안녕하세요 여러분, 우기부기입니다. 오늘 나눠보고 싶은 이야기는요, 지지리도 말을 안 듣는 나를 길들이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솔직히 답이 없는 문제긴 한데 그래도 저의 생각을 나눠보면서 우리 우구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성공하고 싶다는 정말 야망이 들끓던 아이였거든요. 근데 참 웃긴 건요, 이 안에 욕망은 정말 부글부글부글부글 끓지만 그 욕망을 실현하기 위한 노력을 하는 데는 항상 실패를 했었습니다. 뭔가 목표를 잡고 그 목표를 위해서 진득하게 엉덩이를 붙여서 공부를 한다든지 아니면 매일 꾸준히 운동을 한다든지 뭔가라도 하나 선택해서 꾸준히 해야 하는데 안 하는 거예요. 진짜 이런 나날이 반복되니까요, 나중에는 점점 저 자신에게 지쳐가더라고요. 10대 때만 해도 정말 꿈이 넘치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계획을 짜기만 해도 뭔가 가슴이 두근두근 뛰면서 앞으로의 성장할 나날들에 기대가 되고 했었는데 20대 때 되니까 이제는 꿈을 가질 용기가 사라졌습니다. 왜냐하면 계획을 짜도 저 자신이 말을 듣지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이제는 저 자신이 정말 싫어지더라고요. 나는 그냥 이렇게 생겨 먹었구나. 하고 싶은 것만 많으면서 정작 그것을 실행할 의지도 능력도 안 되는 녀석이구나. 그냥 나에게는 어떠한 야망도 꿈도 사치일 뿐이구나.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됐었습니다. 행복의 기원이란 책에 이런 찰떡 같은 표현이 있어요. 우리의 본능적 모습을 힘센 말이라고 하고 그것을 통제하는 이성을 말 위에 올라탄 기수라고 하자. 이 문장이 정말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우리라는 존재가 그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니라 아직 길들여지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제 몸뚱아리는 한 마리 야생마였던 거죠. 꿈과 야망이라는 엄청난 에너지가 숨어 있는데 길들여지지 않아서 그게 세상에서 사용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 인간 모두가요, 이런 가능성, 본능적 모습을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문제는 야생마처럼 힘센 말을 통제하기 위해서는 기수의 지혜와 기술이 필요한 겁니다. 단순히 채찍만 들고 때리기만 한다고 답이 되는 건 아니죠. 몇 달 몇 년 동안 죽어라 때리면 아마 기는 죽을지 몰라요. 근데 그렇게 되면 기가 너무 죽은 나머지 자신의 본능적 힘까지도 잃어버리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게 아니라 당근을 줄 때는 당근을 주고 채찍을 들 때는 채찍을 들고, 또한 그것보다 더욱더 중요한 게 기수가 정말 진심 어린 사랑을 가지고 그 말과 오래오래 함께하는 게 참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꾸준한 훈련이 병행해야 되는 거죠. 우리의 일상도 똑같지 않을까요? 우리 몸은 한 마리 야생마고요. 우리의 정신은 지혜로운 기수입니다. 근데 문제는 아직 길들여지지 않은 상태라는 거예요. 길들여지지 않은 채로 이 몸뚱아리에 올라타 있기 때문에 얘가 기수를 어디로 끌고 가버릴지 아니면 진흙탕에 내동댕이 쳐버릴지 모르는 겁니다. 무작정 달려가! 열심히! 하면서 채찍질만 하는 건 장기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할 겁니다. 나 자신을 길들인다는 건 한 마리 야생마가 무엇을 좋아할지 먼저 살피는 것처럼 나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살피고 점차 점차 목표 습관에 가까이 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정말로 자신을 사랑하는 길이고 말과 기수가 친해지는, 즉 내 몸과 정신이 친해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이런 과정을 우리는 평생 해야 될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야생의 본능은 완전히 길들여지는 것을 원하진 않을 테니까요. 이 야생의 본능은 자유만을 원할 겁니다. 저는 이 양쪽 극단의 중간 지점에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결국 중요한 것은 나 자신에 대해서 잘 알면서 동시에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만이 가장 좋은 방법이란 걸 생각을 하면서 나라는 야생마를 잘 길들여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성장하는 방송, 성장에 관한 방송, 우기부기TV 손승욱이었습니다. 뿅!
야, 끝났다.